오늘 본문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오는 긴 여정을 마치고 그 발자취를 뒤돌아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마친 이후에 그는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 구약 신학자들은 에스라의 포로귀환 이 차 귀환을 제이의 출애굽, 또 에스라를 제이의 모세로 비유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나가는 것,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나가는 것, 거의 같은 수준이라는 겁니다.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었기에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떤 도우심이었을까요? 팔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첫째 달 십이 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 오는 여정 속에 호적대들이 매복해 있었다는 겁니다. 전혀 몰랐지요. 에스라와 함께 올라가는 이천 명의 사람들 전혀 몰랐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 모든 위험에서 건져주셔서 여기에 이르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에스라는 바벨론과 예루살렘에는 긴 여정을 마친 후에 어떤 고백을 또한 하고 있는가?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나와 함께 올라가는 자들이 있었다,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바벨론 일 차 포로 귀환 때에도 적은 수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차 귀환 때에 더 이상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 바벨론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예배의 소망을 두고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가 일어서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이 굉장히 힘들고 예루살렘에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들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선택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다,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한 해를 돌아보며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고백하고 새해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라처럼 내 뜻, 내 감정이 앞서지 않고 주의 뜻을 밝히 알고 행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길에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가를 고백하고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